예, 반갑습니다. 한국어 원어민 Chuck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예전에 아주 재밌게 봤었던 미드 Lost의 한 장면을 소개해 볼게요. 제목이 못 알아듣는 외국인들의 한국말이라고 돼 있는데요. <clears throat> 외국인들 두 분이서 나누는 화장실에서 나누는 대화 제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 paper towel이 여기 있네. 뭐라고요? 자네의 장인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여태까지 나 미행한 거야? 물론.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고 한다는 것도 알고 있지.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달하고 만약 그렇게 못하면 자네는 그녀를 잃게 되겠지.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와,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clears throat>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원어민들은 그 언어의 발음을 떠나서도 그 억양, 본인들만의 그 억양이 있어요. 억양이나 강세, 지난 시간에 많이 설명을 했었는데 한번 <clears throat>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한국말로 했지만 paper towel이 여기 있네 라고 했잖아요. Paper towel이 여기 있었구나 라는 거죠. Oh, here's a paper towel. 여기 paper towel이 있구나 그런 거죠. 근데 여기서 paper towel이 여기 있네 할 때 원어민들의 이 오 발음들은 거의 다 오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부분이 어 아니면 오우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요, 요, 여기 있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Towel. 이렇게요. 그리고 뭐라고요? 이거는 what, sorry, 뭐 이렇게 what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자네의 장인이신 이 부분이요. 자네의, 자네의인데 여기서 원어민의 뒤에 받침에 들어가는 제일 뒤에 들어가는 L 발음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자네의 오, 오, 자네의 장인이신 뭐 신, 장인이신 할 때 발음은 S 발음이 아니라 쉬, 이 발음을 했죠. 장인이신, 자네의 장인이신. 그리고 back 이거는 뭐 백이죠. 그냥 성이죠. 백, 회, 회장님. 이게 H, W, H 발음을 회, 왜, 와, what, when, why, 회. 이 발음을 여기 쓴 거예요. 회장님 할 때. 원어민들은 WH가 나오면 거의 그러니까 H 발음이 앞에 이렇게 회처럼 나올 때는 대부분 T, <clears throat> W 발음을 나중에 배울 건데 기본 발음을 할 때 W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아요. What처럼 what, 왜, why, re, wrestling 이렇게 회, 회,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일하고 있지. 그렇죠. 그러고 요 부분은 영어로 하면, 아, 한국어로 하면 뭐 당신 장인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다. I work for Mr. Beck. Mr. Beck이 누구냐면 who is 생략된 것 같은데 who's your father-in-law, your father-in-law, father-in-law, law 그 사위죠. And employer. 그러니까 고용주란 말이죠. 사위이기도 하고 고용주이신 Beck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요, 저도. <laughs> 여태까지 <laughs> 큰일 났다. 여태까지 나 미행한 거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인이시잖아요. 이분은 한국인이신데 한국말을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여태까지 할 때 여태까지 now L 발음이죠. 뒤에 미행, 항, 항, 그야, 야, 야, 그야. 여태까지 now 미행한 그야. 사투리를 잘 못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영어로 하자면 You have been following me. You've been following me. 나 지금까지 have been following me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 분이 yes. 물론, 물론인데 한국말의 물론이랑은 조금 다르게 억양이 좀 들어갔죠. 물론 이렇게 비슷하게 했어요. <laughs> 잘 들어보시면 O, U 발음이죠. O, 물론, 물론. 이거를 이제 아마 조금 한국식으로 하신 것 같은데 그 억양이 남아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알고 있지. 자네가, 자네 뭐 이 발음들 잘 한 것 같은데 이 보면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도망가려는 것도 그리고 뒤에가 원어민들은 거의 발음이 길게 늘어져요. 끝에 들어가는 발음들은 오 발음도 그렇고 오 그리고 자네가 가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또 오 알고 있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것도 알고 있지. 이 부분은 I know <clears throat> you're going to run away. Run away. 도망가다는 거죠. Run away. 띄어서 away라는 전치사 아직 안 했구나. Away는 이 지금 있는 장소에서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말했던 전치사 on이 있죠. On은 붙어 있는 거, off는 살짝 떨어져 있는 거, 그리고 away는 멀리 떠나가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가 bird, bird is on a tree, on the tree. 나무에 붙어 있는 거죠. On the tree. 근데 off the tree 하면 떨어진 거죠. 떨어졌지만 아주 멀리 갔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냥 그 나무에 붙어 있다가 떨어졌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off를 쓰는 순간. 뭐 take a day off 라고 하면 take a day off 라고 하면 하루 쉬다라는 말이 되는데요. 뭐 휴가를 내다, 하루 쉬다. 매일매일 일하는 직장인 입장에서 그 day 중에 하루를 take해서 선택해서 off 했다면 하루 쉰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away는 아주 멀리, 지금 이 장소로부터 좀 떠나간 거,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run이 달리다잖아요. Run. 달려서 여기 장소에서 멀어진 거니까 뭐 한국식으로 해석을 하자면 이제 멀리 도망갔다, 도망가려는 거 또 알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자네는, 여기서도 자네는 할 때 는이 는 약간 장모음의 발음이 났어요. 자네는 이 뭐라고 적어놨지 내가? <laughs> 계획대로, 계획대로 남은 시계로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달하고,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달하고. 여기서는 계획대로, 여기도 똑같죠. 계획대로, 계획대로 남은 시계로, 뒤에 L 발음이죠. 캘리포니아는 뭐 아주 정확하게 발음하신 것 같은데 캘리포니아의 N, N 이런 발음이 약간 들렸던 것 같아요. 있는인데 N, 그러니까 이게 mountain, 이게 발음을 할 때 T나 D 발음을 삼킨다고 해야 되나? 끝까지 터트리지 않고 T, 이걸 터트리지 않고 이렇게 삼켜버리면 이런 발음이 나던데 미세하게 그걸 제가 잡아냈어요. 이 영상을 보다가 N, 이렇게 보다 더 약하게 했는데 제가 아직까지 끝까지 조절이 좀 잘 안 돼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달하고, 여기도 전달하고 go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만약 그렇게 못하면, 여기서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만약 할 때 만, 야, 야, 여 발음이 들어갔어요. 여 발음 우리가 yes, yesterday, <clears throat> yesterday 할 때 예, 예, yes. 그러니까 이 발음이거든요. 이 발음이 야, 야, 만약 그렇게 못하면, 못하면 요 뒤에 면에서도 들어갔죠. 못하, 그냥 면, 면이 아니라 면, 못하면이 아니라 며, 며, 무, 무, 예, 예. 여 발음이 M 뒤에 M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면. 못하면, 만약 그렇게 못하면, 그렇게 하지 못하면, 자네는, 자네 눈, 여기도 눈, 약간 장모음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네는, 자네는이 아니라 자네는 그녀를 잃게 되겠지, 잃게 되겠지 할 때 잃게 되겠지 부분이 되, get, ch. 이 발음 뒤에 되겠지 할 때 G 발음이 앞에도 많이 들어왔는데 j, j 이 발음이거든요. 어디에 있지? 우리가 그 판단하다라고 할 때 judge, judge 이 발음이요. 이거를 이제 이 소리를 유성가로 안 하고 무성가로 하면 ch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성대를 올려서 j, j 소리를 내면 똑같은 위치에서 나는 발음인데 하나만 알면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judge, judge 할 때 이 발음 되겠지, j, j, judge, judge, church, church 이 발음이거든요. 그렇게 되겠지, 되겠지, 지 그렇게 하고, 그렇게 못하면, 그렇게 네가 만약 그렇게 안 한다면 자네는 그녀를 잃겠지 라는 말은 의미심장한 말이죠. 그리고 넌 했는데 여기서는 발음이 좀 애매하게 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오우 발음인 것 같아요. 오우 발음. 우리가 I know 할 때 I know, know의 변화형이 있잖아요. Know, knew, known. 이 발음을 조금 짧게 한 것 같은데 kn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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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n 조금 이상하게 했는데 뭐 한국식으로 발음하시려고 하신 거니까 known. 자유의 몸이 아니야. 이거는 자유할 때는 아마 자, 아까 그 발음 자, 유, 자유의 이 몸이 아니야 할 때, 아니야 할 때도 예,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들어간 것 같고요. 여태까지, 여태까지 그래왔고, 왔고 이걸 분석을 해보면 you, 우리가 you 할 때 그 u자 여가 들어가죠. 여, 여, 여 발음이 들어가요. 여기도 you, 여태까지, 여태까지 그래, 그래 왔고, go, oh, 그래 왔고, 여태까지 그래 왔고. 어렵네. 앞으로도 계속. 근데 여기서 앞으로도는 잘 모르겠고요. Do, 도는 들어갔죠. 앞으로도, do, 앞으로도 계속 할 때도 역시 미국인 원어민이라서 그런지 계속, 계속 해야 되는데 계속 뒤에 게, 게, 석, 크 뒤에를 터트렸어요. 계속, 계속 이렇게 터트리더라고요. 심지어 <laughs> 이게 습관이라는 게 엄청나게 무섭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영어로 한번 해보면, 영어로 했었는데, 이번 영상 좀 망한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예, 제가 이거를 재밌게 웃기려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리고 영어 발음도 <clears throat> 한번 중간중간에 원어민들이 고치지 못하는 특유의 그 억양들이 묻어져 나오는 걸 <clears throat> 한번 잘 이해해 보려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지금 횡설수설한 부분이 아마 절반 이상인 것 같은데, 아, 예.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찍어 보겠습니다. 이걸 영상으로 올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올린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편집을 할게요. 예. 지금까지 한국어 <laughs> 원어민 Chuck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